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온 꿀딴지 슈퍼마켓 미술 컨텐츠 모도미술입니다. 모도미술이란 모 아니면 도, 모 아니면 도로 하는 미술. 지금 시작합니다. 제가 미술 컨텐츠를 하나 하고 싶었는데 그 중에서 지점토 공예를 선정한 이유가 지점토 공예는 너무 쉽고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고 그리고 재료값이 그렇게 크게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재밌게 쉽게 그리고 비싸지 않게. 자, 지점토는 아시다시피 이렇게 하얀 찰흙이에요. 점토 찰흙이에요. 그래서 뭐 점토, 클레이 뭐 이런 여러 가지 분야로도 굉장히 유명한 건데, 저는 이렇게 액세서리 거치대를 만들 건데 이 아이스크림 스푼을 이용해서 귀걸이를 걸 수 있게, 아니 귀걸이를 담을 수 있게끔 이 30가지 골라 먹는 아이스크림 스푼을 이용해서 지금 액세서리 거치대를 만들고 싶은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노트에 디자인한 거랑 실제로 실물로 해보는 거랑 너무 느낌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막 처음부터 예쁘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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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막 빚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대충 이렇게 나는 이 정도 크기의 바닥판을 삼을 거고, 요 정도 크기의 뭐랄까 그 기둥을 넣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아이스크림 스푼에다가 약간 나뭇잎처럼 이렇게 표현을 해서 이렇게 쭉쭉쭉 계단 형식으로 넣어서 만들 건데, 그러려면 이 지지대 힘이 있어야 되니까 요렇게 뭐 나무젓가락을 이용하겠다, 뭐 이런 아이디어들을 처음에 먼저 조금 시뮬레이션을 먼저 해보는 거죠. 그래서 얘가 얘 무게 같은 걸 견딜 수 있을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노트에다가 스케치를 하는 것이 아닌 이 실물에다가 스케치를 한번 해보고 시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바닥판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나뭇 잎사귀를 표현하려고 이렇게 막 여기도 찌그러뜨려 보고 이쪽도 찌그러뜨려 보고 막 이렇게 하면서 나뭇 잎사귀 느낌을 내봤고, 그다음에 저는 그냥 애기 장난감, 이거 뭐지? 이거 조리기구. 나중에 혹시 얘하고 얘하고 밑에 판하고 이 기둥하고 저기 할 수도 있으니까, 분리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이제 물을 묻혀서 기둥을 붙이시고, 기둥 붙인 거를 연결해요, 얘네들. 더 정교하게 하기 위해서 물을 좀 먹여가지고 다시 조금 매만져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하고 싶었는데 올라갈 데가 더 이상 없어. 꼽을 데가 없어. 그래서 이쪽으로 그냥 내렸어요. 이래도 뭐 액세서리는 넣을 수 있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첫 작품 액세서리 거치대를 만들어 봤는데 일단 제 마음대로 되지가 않았어요. 역시 모 아니면 도 미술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나뭇잎사귀 표현이 일단 마음에 들게 되지 않았고, 그리고 요게 반지를 이제 여기다 걸으려고 했는데 이 기둥이 뭔가 이렇게 좀 예쁘지가 않아요. 뭐 이렇게 만지고 저렇게 만지고 막 이렇게 만져도 이번에는 되게 그냥 막 너무 예쁘게 정교하게 만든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막 만든 느낌. 초등학생처럼 그렇게 막 만든 느낌으로 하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그냥 마구 막 예쁘게 빚어야지 막 이런 생각 없이 그냥 마구 만들어서 느낌을 한번 표현해 볼까 합니다. 얘는 어떤 모양으로 할 거냐면 그냥 이렇게 굴곡이 있는 정도의 형태로만 해볼까 해요. 얘도 그냥 넓게 펼친 다음에 물로 만져가면서 그냥 여기저기 그냥 굴곡이 있는 정도? 굴곡이 있는데 가운데는 어쨌든 움폭 패여 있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막 미술 치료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스트레스 받고 그럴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무념무상으로 이렇게 아무렇게나 만지면서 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거의 균일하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얘를 그냥 엄지손톱으로, 엄지손으로, 손가락으로 꼭 눌러요. 그리고 맞잡고 엄지로, 나 나오고 있나? 엄지로 누르고 맞잡고 또 누르고 맞잡고 이제 슬쩍슬쩍 물 발라가면서 붙입니다. 좀 찌그러져도 돼요. 어차피 꽃잎은 찌그러져도 예쁩니다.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막 섞어가면서 꽃잎의 방향도 막 이렇게 이쪽 방향 이쪽 방향 막 이렇게 생동감 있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하고 지금 물이 너무 많은데 잘 될랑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그늘에 말리고 또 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늬를 먼저 입혀줍니다. 꼭꼭 눌러서 자, 이렇게 무늬를 먼저 입혀준 다음에 타원형으로 만들고 싶으면 타원형, 동그라미로 만들고 싶으면 동그라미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모양을 내줄게요. 그러니까 뽀록미술이 맞긴 맞나? 모도미술. 꼭 카메라 끄면 잘하는 기이한 현상. 자, 이렇게 타원형을 만들고 그 다음에 아까처럼 이렇게 올리고 싶은데 끄트머리를 제과 제빵 하듯이 그냥 얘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렇게 옆구리로 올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모양을 내줍니다. 여기 옆구리 이쪽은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과감한 방법만. 나도 뭐 알고 한 거 아님? 지금 그냥 개발해낸 방법. 그냥 찢어서 올리고 찢어서 올리고 찢어서 올리고 또 찢어서 올리고, 그리고 계속 그냥 만지는 수밖에 없어요. 찢어서 올리고.
이렇게 베란다에서 그늘에 말리고 있어요. 지금 저는 하루 정도 말릴 거여서 아직은 그냥 꾸덕꾸덕한 정도의 상태지 완전 건조라고 볼 수 없거든요. 완전히 바삭하게 말려서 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